누가 걸어나와. 무서워, 씨발. 자, 이곳은 딱 봐도 저주받은 곳입니다. 집주인이 싫어하겠지만 그래도 받은 건 받은 건데 어떡해. 딱 보자마자 느낌 싹 와요. 누가 죽진 않았어. 근데 터 자체가 존나 씹딱구리해. 여름엔 누가 오지도 못해. 여기서 누가 살아? 어떻게 살아? 삼 층 높이에 있네. 이게 뭔데? 뭐 하는 길인데? 주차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하! 유리를 여기다 깔아놨어? 걔 깜짝 놀랬잖아. 유리 밟아서 내 발가락 잘렸으면 어떡하려고. 씨발, 저주받은 장소. 너무해. 난 여기 왜 왔을까? 한참 생각한다. 못 들어가겠다. 사실이다. 아. 다세대 주택인 줄 알았는데 일 인 가구 주택이네. 전 여기 처음 와봐요. 시원이 왔죠염? <laughs> 이것도 내가 정복해야 될 산이란 말이로구나. 아직도 내가 정복하지 못한 폐가가 있다니. <clears throat> 갑자기 궁금한 게 내가 살았던 집이 사람이 이 사람이 방송을 고맙다고 해야지. 고마운 줄 알아야지. 내가 출장비가 얼만데. 안 팔리는 집 악귀 쫓아내서 팔리게 만들어주면 고마운 거 아니야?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까? 어, 잠깐만. 어린애, 어린애, 어린이, 어린이, 초등학생. 잠깐만요. 오케이. 커져라. 고튜. 아, 자. 자, 여기 이 층, 이 층, 이 층. 근데 여기 위에서 찬 기운이 엄청 내려온다. 오, 씨발, 잠깐만.
노크.
뭐 그
창자.
창자. 근데 여기도 좀 느낌이 쏙 좋진 않네. 부엌이구나. 어. 누구 있어요? 부엌 좀. 누가 부적 꽂아놓고 갔어요?
그래, 내가 느낌이 이상하다고 하면은 누군가 이런 짓거리를 하고 간다니까. 도대체가 왜 이런 짓거리 하는지. 무적 위에 그거 있네. 저거 이제 복숭아 나무 썰어놓은 거 맞나? 무슨 나무라 그러는데? 비 누가 비방하고 갔네? 넌, 너 혹시 무릎 성애자니? 아, 죄송합니다. 너 혹시 무릎 되게 좋아? 으스, 뭐 이런 거? 이거 뭐 변태 새끼 아니야 이거. 이 새끼가 진짜 내 무릎 섹시한 거나.
성인.
서민이라. <laughs> 아, 이거 단어 존나 이상하게 바뀌었네. 이제 뚫린 뚫린 전전이라고 막 나오네. 저 돌았노? 삼 층이 진짜 뭔가 느낌 존나 shut the fuck이다. 삼 층까지 있는 것 같아. <clears throat> 야, 여기는 어린애가 있다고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여기는 어른이 있네, 어른이. 어우, 야, 야, 이거 뭐야? 삼 층인데 이거? 어? 이거 딱 봐. 에, 에. 사 층까지 있는 거. 야, 잠깐만. 아, 존나 추워. 찬기 계속 나와. 소리, 소리. 맞네, 여기 방인 것 같아요. 매우 화가 많이 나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있고. 어이씨. 안녕하세요. 저는 윤시원입니다. 고스트헌터 윤시원이에요. 고스트헌터라고 아세요? 영어? 어, 존나 멋있는 헌터입니다. 그 누구에게도 지지는 않는데 뭔가 밑에서 내리 보는 것 같냐? 이 방인 것 같아. 아, 잠깐만, 이 방인가요? 이 방인가요? 어디지? 뭐지? 어디부터 봐야 되니? 아, 이 느낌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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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거리네? 아, 뭐야, 이씨. 야, 들어가. 삼거리. 오케이, 오케이. 삼거리. 삼 층이 삼 층, 삼 층. 이 층은 어린애가 있을지 언제 모르겠는데 삼 층이야. 아, 내가 느낌이 안 좋다 그러면 딱 이렇게 뭔가가 있어. 어? 또 누가 박아놨네. 그지?
운명. 진짜.
운명은 진짜래요. 아, 계세요? 그 안에 누구 있어요? 박아놨네. 박아놨어. 괜히 이거 만져도 되나?
놓고 한번 세려볼까?
강한.
그래. 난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좀 더 강해. 흉가계의 마동석이라고 보면 돼. 존나 피지컬 쩔지. 근데 이거 뭐야, 열쇠 왜? 무슨 열쇠야? 아! 열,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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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버림? 뭐 본의 아니게? 그래, 좋아. 귀신 찾는 고스트 헌터가 무슨 이런 거 하나 가지고 무슨 못 들어가 그래? 쫀 거 아니냐고. 지금 나한테 쫀 거 아니냐고 이거? 잘 봐. 내가 쫄았는지 안 쫄았는지. 나 윤시원이야. 어? 이봐, 봐. 들어가면 될 거 아니야. 불나는 거 아니야? 오이씨, 야, 불나는 거 아니야? 아니, 본의 아니게 열었네! 아니, 내 남방에서 불타. 누가 걸어나와.
갈.
아, 씨발! 깜짝이야. 까불지 마.
누구세요?
저 윤시원입니다. 계세요? 들어가 봐도 되겠습니까? 자, 들어가 볼게요. 니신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뭐 하세요?
머무르다.
머무르다. 머무르고 계시는구나. 저하고 지금 대화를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서 누구 자살한 사람 있습니까? 아닐 텐데, 사고가 난 게, 난 일이 없을 텐데. 누구 계세요? 기운이 상당히 안 좋네요. 네? 아, 얘 악기 같은데. 지금 여기 뒤편에 숨어있네. 쎄한 느낌이 아니라 존나 거지 같은 느낌이 좀 있네. 너구나. 네가 이렇게.
했니?
나 아직 안 했어. 어, 나 아직 청년이야. 너는 가도만 덥구나.
잠깐만. 장비 한번 써봐야겠다.
그것을 끄십시오.
아니, 그렇게 못하지.
고스트헌터.
어! 아씨! 이 새끼 진짠 것 같아. 기분이 썩 좋지가 않네, 지금. 아, 잠깐만요. 스노우나 이것저것 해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이걸 이렇게 붙여야겠다. 아, 저기 있다. 그치? 저쪽에. 안녕하세요. 아, 가까이 가고 싶진 않아. 자, 당신은 화가 나 있습니까? 뭔 소리야? 아. 아, 저기 또 있어. 이쪽에 있어, 지금은. 지금 저쪽에 소금 뿌렸다고 저쪽으로 옮긴 것 같은데? 뭘 던진 거야? 여기 안쪽에서 소리 난 거. 전자기장 소리. 뭐 때문에 못 나오는 것 같은데?
범죄.
범죄. 맞아요. 제 미모는 범죄. 좋아요. 자, 당신 여자예요, 남자예요? 어른이에요, 아이예요? 할머니예요, 할아버지예요? 다시 앞쪽으로 가봅시다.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들어갑니다. 들어갈 거예요. 하나, 둘, 셋. 아이씨발. 아, 여기 왜 있는 거지? 왜 여기 갇혀 계세요?
괜찮으세요?
아, 저요. I am okay. 근데 누구세요? 누구신데 절 걱정하세요? 뒤에 또 누가 왔나봐. 괜찮냐고 물어봐. 못 들어오나봐. 거지 같네. 아, 괜찮아요. 여기 누가 있는지 녹음을 한번 해볼 건데 그쪽은 괜찮으세요? I'm okay?
간다.
어딜 가? 아니, 걱정하러 왔으면 끝까지 걱정해줘야지. 벌써? 이 새끼. 아, 구경 왔네. 이 동네에서 좀 유명한 애인가 봐. 왜 그랬을까? 조명이 떨어질 줄 몰랐네. 좋아요, 베이비.
D.
저 뒤에? 내 뒤에 있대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스트헌터 윤시원입니다. 여기 누구 계십니까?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제부터 시작합니다. 너는 대답하지 말고 잘 부탁한다. 성공? 잘. 저, 안녕하세요. 저의 말에 대답하세요. 대답할 수 있습니까? 제 말이 들려요? 대답해도 돼요.
한다면.
한다면이야, 온다면이야? 온다면인가? 어?
어떤 식.
어떤 시? 뭐야, 당신? 아, 잠깐만요. 저 혹시 화나셨나요, 저한테? 화났어요? 아니, 난 그냥 단지 그냥 이야기 들으러 왔어요. 이, 저 상담사거든요. 이야, 상담사예요. 이야. 존나 너무하시네. 아니, 상담하러 올 수도 있는 거지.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려고 왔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아, 그거 저, 그거 자살했다고? 알았어요. 잘 알았네. 진작 얘기해주지. 어떻게 하셨는데요? 그렇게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자살하셨대요. 아니, 죄송해요. 씨발, 몰랐네.
아니, 저 몰랐죠. 아니, 왜 또 따라오세요, 씨. 문 쪽에 있나봐. 오지 마세요. 오지 말라고, 이씨. 소금 좋아하세요? 우리 뭐 그 이야기를 좀 해봅시다. 네. 자, 당신 여자예요, 남자예요? 아니, 대답을 좀 해보세요. 좀 고, 곰인형을 만져보거나. 네? 아이고, 참, 씨, 이 새끼 존나. 쪼렙인가? 아낀 줄 알았는데? 자, 좋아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질문은 됐습니다. 당신을 봉인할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엌에 있는 부적이 한 장 있어요. 부엌에 있는 걸 여기다가 다시 옮겨 놓을 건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엌에 있는 애는 풀려나는 거고 당신은 여기 묶여 있는 거고.
싫어.
싫어? 싫으면 이 새끼야 로또 번호 줘. 숫자 여섯 개만 불러봐. 그러면 너는 자유의 몸이야. 어? 나도 이 짓거리 그만하는 거고. 번호 좀 줘봐.
삼.
삼. 이번 건 무슨 뭐, 뭐. 뭐라는 거야? 숫자를 얘기하세요, 숫자를. 제가 담배를 드릴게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저 로또 진짜 일 등 되고 싶거든요. 일 등 되면 제가 여기 살게요. 그리고 드릴게요. 십! 음, 오케이. 이거 고스트 헌터가 아니라 내가 볼 때는 형아들 나 목적을 알았던 것 같아. 로또 번호를 찾는 헌터가 것 같아. 가자. 너에겐 담배는 없다. 프라슈 프라. 좋아요. 들어갑시다. 네가 안 나오면 내가 들어가면 되지. 열화상 카메라는 형아들 하얀색으로 막 그 귀신이 막 사람 형태로 튀어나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는 어떻게 사용하는 거냐면요. 어, 씨발 저거 뭐야? 어, 이런 온도를 좀 보는 거예요. 온도를. 근데 뭐야, 씨발 뭐가 뭐, 뭐 사람 형태처럼 있지 뭐지? 너 뭐니? 어, 저거 뭐야? 오, 씨. 뭐지? 불을 끈다. 전자선을 킨다. 오케이. 그럼 저거 녹음 안 될 때를 대비해서 혹시 모르니까 이쪽 라인 쪽에 거시기로 한번 센서만 갖다 놓을게요. 얘가 자꾸 이쪽 이쪽 왔다 갔다 거리니까. 하...
오케이. 이동이 쉽지 않지만. 자, 여러분들 녹음 번호를 보세요. 아, 에이 이십일이니까 녹음 누르면 에이 이십이 저장됩니다. 버튼 눌렀고요. 잠시만요. 가서 불을 끌게요. 불을 꺼야 돼요. 앞이 보이지 않지만 자, 움직임을 멈출게요. 가서 딱 여기 위치. 안녕하세요. 아, 이게 중심 잡기가 쉽지가 않지만 계속 말을 해야 돼요. 이, 이쪽에 스피릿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으니까 저 좀 나가죠 지금. 어, 좋아요. 눌렀고요. 잠시만요. 불을 끌게요. 불을 꺼야 돼요. 보이지 않지만
아!
꺼야 돼요. 보이지 않지만 딱 여기 위치. 안녕하세요. 이쪽에 스피릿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으니까 좀 나가죠 지금. 어, 좋아요. 어. 나를 도망다니는 이유가 뭐죠? 옆에 보면 우, 우는 소리도 들려요. 잠깐만요. 아, 저기까지 가려면 또 소리 나니까. 동성명이나 합시다. 이름이 뭐예요?
주문.
주문씨, 주문씨. 우리나라 대통령님하고 문, 그 같은 성이네요? 아니구나. 문씨가 아니구나. 주씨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멍청해요. 아, 세 시 끝났어요? 가봐야죠, 그럼. 고마워요. 시간 못 보고 있었는데, 우리 체리 누나. 어, 우리 체리 누나 이거.
십사.
십사, 어, 십, 십사 아래?
아래.
아래? 십사 아래? 그 무슨 말이야, 십사 아래가. 번호 지금.
십사 아래가 맞아? 십삼이잖아. 십사. 그 다음에 아래에.
위험해.
그게 무슨 말이 위험하다는 게? 뭐가 위험해? 아래가 위험하다고? 아래? 아래가 위험하다고? 아래? 왜, 왜, 왜 그래, 왜 그래? 그럼 십삼 일에 금요일. 아, 무슨 말이지? 십사 아래. 근데 위험하다는 거에, 그러니까 아래가 위험하다는 거에 울리는 게 맞는 거 같은데요, 형아들. 그 위에가 위험해? 그럼 십사 아래가 위험해? 아, 뭐야. 십삼에 조심을 하라는 건가? 말을 안 해. 내가 미친 거 같니? 내가 참, 이 새끼가 뒤질, 야! 지금, 지금 울리면 안 돼! 댐지고 싶니? 좋아요. 십삼 아래가 위험해? 아니면, 아, 십삼 센티미터 밑에가 위험하다고? 무슨 소리 아니지. 십삼 아래가 위험한 거야? 내가 아래를 봤는데? 어, 지금 내 거 얘기한 거였어? 이 새끼가 미쳤나, 이 새끼가 내가 무슨, 이 새끼야, 나 지금 <laughs> 이런 얘기하지 마. 난 삼십이야, 이 새끼야. 어디서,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진짜 어이가 없네. 잠깐만, 형아들, 잠깐만요. 나 진짜 어이가, 잠깐만. 내가 생각하는 거 맞나? 내가 생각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 맞다고? <laughs> 아, 오해예요, 오해. 이 새끼야, 뒤질라고, 이씨.
십오.
저 돌았노, 이씨. 이 새끼 봉인한 이유가 있었구만. 너 그만해, 이제. 뭐 이거 얘기한 건가? 십삼 아래 위험해? 아, 이게 십삼 센티미터구나. 아, 이거 때문에 그래, 형한테. 이거 때문에 위험하다고 그런 것 같아요. 십삼 아래 위험해. 존나 작네. 그만하네. 그만하네. 세상에 저것보다 작은 게 있나? 참, 진짜.
불편하네. 어? 아. 아니 불편해서요. 네. 십사 아래 조심해라. 십사 센티미터 밑에는 조심해라. 자기가 증오한다. 뭐 이런 내용인가요? 어, 나 위험하지 않은데? 왜 나한테 얘기했지? 미스테리네요. 왜 저에게 얘기를 했는지? 허허, 좀 불편하네. 여기 그리고 제가 볼 때는 몇 번 더 와야 될 것 같아요, 형아들. 여기서 끝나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네, 지금 그리고 이 층도 제가 패스했어요. 삼 층만 지금 했는데 이 층 패스했고 사 층 패스했고 뭐 초읽기네요 진짜. 여러분들 그 웃자 소리가 아니라 딱 한 가지만 진지하게 얘기할게요. 저 삼십입니다. 뒤져 불어요 아주.